반갑습니다. 매일 하루에 한 개의 영상을 올리고 있는 십이 년차 현대 홈쇼핑 지에이 사업 강대한 지점의 김형준 지점장입니다. 시청하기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오늘 주제는 생각의 종류 세 가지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생각은 득이 되는, 그리고 꼭 해야 되는 생각입니다. 저는 항상 십이 년째 매일 하루 일마감을 해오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 동안 소통했던 것, 오늘 내가 실천했던 것들에 대해서, 오늘 있었던 일들에 대해서, 오늘 나의 목표에 대해서 내가 달성했는지 여부를 피드백을 하는 시간, 그리고 반성하는 시간을 반드시 갖고, 더 중요한 내일 내가 어떻게 살 것인가에 대해서 반드시 기록을 미리 해보는 습관이 있습니다. 각 이벤트마다 시간대마다 이벤트를 적고 나서 하는 게 뭐냐? 바로 정성을 들이는 겁니다. 생각을 하는 겁니다. 각 이벤트마다 내가 해야 될 것은 없을까? 추가적으로 준비할 것은 없을까? 고민하는 거죠. 이러한 생각은 나에게 필요하고 도움이 되는 생각이기 때문에 많이 하셔도 됩니다. 여러분들도 이러한 생각은 적극적으로 추천합니다. 두 번째 생각은 여러분들이 하면 안 되는 생각, 바로 부정적인 생각입니다. 사람은 본능적으로 미래를 긍정적으로 보기보다는 부정적으로, 비관적으로 보는 사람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꼬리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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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리를 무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부정을 계속하는 거죠. 그러다 보면 감정도 피폐해지고 멘탈도 안 좋아지고, 또 이 안 좋은 감정은 주변 사람들에게 전이가 되기 때문에 사람들은 저를 피하게 됩니다. 딱 판단했을 때, 어? 이건 나한테 좋은 생각이 아니야, 부정적인 생각이 아니야 라고 판단되는 순간 이 생각을 바깥으로 밀어내셔야 됩니다. 부정적인 생각은 부정적인 생각을 계속 갖고 와서 암덩어리로 퍼지게 마련입니다. 여러분들, 부정적인 생각, 좋은 생각이 아닌 것은 금방 판단이 가능하실 거라고 예상이 되니 안 좋은 생각이 드는 순간 머리 바깥으로 밀어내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생각은 바로 본능과 타협하는 생각입니다. 저도 퇴근하고 나서 운동을 해야지라고 생각하고 갔으나 막상 퇴근하는 순간 본능이 시작됩니다. 아, 오늘 하루 쉬어볼까? 오늘 하루 쉬어도 되는데 오늘 꼭 운동을 해야 되나? 이런 생각이죠. 생각이 길어지는 순간 사람은 반드시 본능의 싸움에 지기 마련입니다. 이러한 생각은 길게 하면 안 됩니다. 그냥 가기로 했으면 그냥 움직여야 됩니다. 일단 옷부터 갈아입고 움직여야지, 생각을 하는 순간 무조건 본능과 타협하게 되고 편안함을 추구하는 생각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생각은 일단 무조건 짧게 그냥 하기로 했으면 해야지 생각하고 실천부터 몸이 먼저 움직여야 된다. 이런 말씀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생각은 오래 할수록 좋은 생각. 두 번째 생각은 꼬리에 꼬리를 계속 무는 생각이기 때문에 절단해야 되는 생각. 마지막 세 번째 생각은 길게 하면 안 좋은 생각. 왜? 본능과 타협하는 생각만 계속하게 되기 때문이죠. 생각의 종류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들께 추천드리는 생각은 첫 번째 생각임을 명심하시고 두 번째, 세 번째 생각 유념하셔서 여러분들 이천이십 년도 성공보다 중요한 성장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영업의 모든 것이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결론! 좋은 생각만 하자.